비진의 표시에다가 써놓으면 돼. 조금 할게. 혼자서 한 거짓말. 비진의 표시는 여기 봐. 법전에서는 진의 아닌 의사표시라고 쓰여 있어. 진의 아닌 의사표시라고 쓰여 있고, 이것을 아닐 강의할 때는 아닐 비를 먼저 써서 비진의 표시 이렇게 얘기하면 강의할 때는 쉽게 해야지. 그래서 다시 진의 아닌 의사표시. 이걸 뭐라고 그래? 비진의 표시. 이것은 비진의 표시는 혼자서 한 거짓말이야. 비진의 표시는 뭐? 혼자서 한 거짓말. 그러면 자, 갑이 을에게, 여기 봐, 을에게 공짜로, 갑이 공짜로 무상으로 재산권을 넘겨주겠다. 혼자서 거짓말을 했어. 을에게. 응? 갑이 을녀에게 아파트 하나 공짜로 준다고 그랬어. 을녀에게. 새기는 을녀에게. 첩이 아니여. 근데 새기는 을녀에게, 근데 진짜 줄 생각은 없고, 소위 어떻게 표현되냐면 을녀의 환심을 사기 위해서 이런 표현을 써. 환심을 사기 위해서 증여의 의사 없이 증여할 생각은 없는데 증여한다고 했다. 이런 경우가 대표적인 예야. 그러므로 갑이 실제로는 줄 생각이 있다고 없다고? 없어. 근데 거짓말로 준다고 한 거예요. 동의해? 그럼 거짓말로 준다고 했을 때 우리 승낙을 했겠어 안 했겠어? 안 했으면 불성립이니까. 자, 이제 갑이 당신 환심을 사기 위해서 혼인하기 전에 누군가가 뭐 물건이라도 하나 준다고 한 남자 있었나? 과거에. 혹시 환심을 사기 위해서 많이 있었어? 그러면 환심을 사기 위해서 자 준다고 했을 때 줘야 되겠어? 주지 말아야 되겠어? 유효이면 줘야 되고 무효이면 주지 말아야 되고 둘 중에 하나예요. 환심을 사기 위해서 준다고 했을 때 자, 줘야 돼? 주지 말아야 돼? 주지? 결정의 상식이니까 한번 생각해봐, 판단을. 갑남이 을녀의 환심을 사기 위해서 아파트 하나 한 채 준다고 했단 게 아파트는 너무 커? 자동차. 자동차인데 환심을 사게 준다고 했대. 줘야 돼? 주지 말아야 돼? 그러면 감 여자가 이 싸가지 없는 놈 있지? 남자의 환심을 사기 위해서 준다고 했대. 남자 이 자식. 힘세.
줘야 돼? 주지 말아야 돼? 줘야 돼? 주지 말아야 돼? 궁금하지? 조문을 한번 보자고 이제. <laughs> 그래서 71페이지에 2번에 진의 아닌 의사표시 가로해놓고 비진의 표시 나오죠? 그러니까 비진의 표시는 가로해놓고 써, 여러분들이. 비진의 표시는 혼자서 한 거짓말 이렇게 쓰라고. 비진의 표시는 혼자서 한 거짓말. 그럼 이렇게 생각해봐. 혼자서 거짓말 했을 때 생각, 거짓말 한 사람을 보호해줘야 돼? 믿은 사람을 보호해줘야 돼? 그러니까 그렇게 하니까 말이 달라지잖아. 그래서 거짓말 한 사람을 보호해줄 필요는 없고 믿은 사람을 보호해줘야 되므로 원칙은 유효다 이렇게 물어보는 거예요. 비진의 표시는. 한번 읽어본다. 의사표시는 시작. 의사표시는 표의자가 진의 아님을 알고 한 것이라도. 그러니까 효력이 있다 그 말은 있을 유, 효력효해서 유효이다 그런 뜻이야. 그래서 여기 보자. 비진의 표시는 원칙이 유효야. 원칙이 유효. 그런데 갑이 거짓으로 재산권 이전해주겠다고 해서 환심을 사귀어 승낙했을 때 원칙은 유효요, 무효요? 유효. 그러나 우리는 상대방을 보호해줄 필요가 없을 때에는 유효로 해야 되겠어? 무효로 해야 되겠어? 그렇지, 무효로 해야지. 상대방을 보호해줄 필요가 없다. 그러면 이제 우리는 여기서 오른쪽에다 메모해. 조문 오른쪽에다가 상대방, 이 분명히 갑이 거짓말로 비정상적으로 의사표시했을 때 상대방을 보호해줘야 되느냐 말아야 되느냐 문제가 생겨. 하자 있는 행위시. 그래서 거기다 메모해. 별표 해놓으시고 오른쪽에다가 하자 있는 행위시. 하자는 뭐냐면 사기 강박이 아니다. 그냥 문제가 있는 행위야. 문제가 있는 행위. 하자 행위시 1번 상대방을 보호해줘야 돼. 하자 있는 행위시 상대방을 보호해줘야 되거든. 상대방은 우리 여러 번 해서 선의 무과실이어야 돼. 상대방을 보호해주려거든. 상대방이 알았거나 알 수 있었을 경우가 아니야. 상할 수가 아니어야 된다. 이 말은 상할 수가 아니어야 된다. 이 말은 상대방이 선이 뭐 해야 돼? 무과실이어야 된다. 이런 얘기였어. 상선무 이렇게만 써봐. 상선무. 오른쪽에다 뭔 얘기 설명해 줄게. 상대방을 보호해 주려거든 상대방이 어떤 요건 선의이고 또 뭐? 과실이 없어야 된다. 무과실이어야만 보호해 준다. 그 말이야. <clears throat> 여기다 써놔봐. 그 다음에 여기 갑이 거짓말 했는데 만약에 상대방이 이 을이 거짓말을 했을 때 상대방이 거짓말인지 몰랐고 선의, 그리고 모른 데 대하여 주의 의무 위반이 없다, 무과실이면 을려것이요, 을려것. 맞지? 따라서 을이 병에게 주었을 때는 자기 것 주었으니까 이 사람은 선의하게 따질 필요 없어. 근데 이게 이 을이 상대방이 알았거나 알 수 있었다, 알았거나 알 수 있었다, 무효가 되면 무효등기임으로 제3자를 보호해줘야 되는 경우가 있어. 그래서 우리는 앞에서 두 사람 사이에 이것이 무효이면 그 무효는 절대적이라고 그래서 상대적이라고 그래서 앞에서 배운 건 절대적인데 의사표시에서 무효가 되면 그것은 다 상대적이 돼버려. 이제는. 그래서 한번 읽어본다. 2항. 전항의 의사표시의 무효는 시작. 조문의 2항에. 그럼 여기 봐라. 갑을간에 지금 갑이 거짓말로 증여한다고 했을 때, 자, 1항부터 읽어보자. 그러나, 1항에 그러나 시작. 그러나 상대방이 표의자의 진의 아님을 상 동그라미 쳐봐. 상대방이 2항에다가 상. 조문에다가 상, 그리고 알았거나의 알 동그라미, 알 수 있었을 경우에다가 수 동그라미 쳐. 수. 그러면 자, 조문 보자. 어떤 사실을 알았거나 여기다가 악의 이렇게 써. 알았거나에다가 밑줄 악의. 위로 쭉 빼버려. 알았거나를 뭐라고 한다? 악의. 그러면 알 수 있었을 경우 이런 표현이 나오는데 알 수 있었을 경우는 선이요. 알았다, 몰랐다. 몰랐다 그런 뜻이야. 알 수 있을 경우는. 근데 알 수 있을 경우는 선의이지만, 그래서 선의이지만 과실 주의 의무 위반 있음 이런 경우를 가리켜. 그러니까 알 수 있었을 경우는 선의이고 과실을 가리킨다 그 말이야. 알아들었어? 자, 그러면 거기다가 우리 어떤 사실을 알았느냐 몰랐느냐와 관련해서 한번 공부했던 거 계약법에서 한번 어떤 사실 알았느냐 몰랐느냐. <clears throat> 어떤 사실을 <clears throat> 모르는 것을 뭐라고? 악의. <clears throat> 모르는 것을 선의, 아는 것을 악의. 그 다음에 선의, 여기 메모에 선의인데 대하여 <clears throat> 모르는 것에 대하여 과실이 없으면 이것을 뭐라고? 선의 무과실. 모른 데 대하여 과실 없으면 주의 의무 위반을 과실 없으면 무과실. 선의인데 대하여 과실이 있으면 이것을 요 표현을 알 수 있었을 경우라고 한다 이거야. 선의이고 과실을 뭐라고? 알 수 있었을 경우. 이해하셨냐고? 이것을 상알수라고 그래. 이걸 뭐라고 그래? 상대방이 알 수 있을 경우 여기를 가리킨다는 거야. 알 수 있을 경우. 다시. 악의는 여기지? 선의 과실은 법전에서는 뭐라고 표현된다? 알 수 있었을 경우. 이렇게 표현한다는 것이야. 그리고 과실에는 다시, 과실에는 실수를 크게 한 경우를 중과실, 실수를 조금 한 경우를 이렇게 나누어진다 하시면 돼. 과실에도 중과실, 경과실 이렇게. 그러면 우리는 상대방이 상, 알 수에는 상대방이 악의인 경우 또는 알 수 있을 경우, 과실 있는 경우까지 포함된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돼요. 이해하셨나? 그래서 자, 밑에다가 오른쪽에 다시 메모하면 하자 있는 행위 시 갑이 거짓말로 거짓으로 증여한다고 했을 때 갑이 거짓말 할 때는 상대방이 저놈이 거짓말 하는구나 하는 사실을 아는 경우도 있을 것이고 또는 알 수 있었을 경우도 있을 것이야. 그러면 알 수 있었을 경우라고 하는 것은 을이 조금만 주의를 했으면 아, 저놈이 거짓말 하는구나 하는 것을 알아야 되는데 알지 못한 경우를 알 수 있을 경우라고 그래. 따라서 하자 있는 행위 상대방을 보호해 주려거든 상대방은 어떻게 해야 돼? 선의 무과실이야 보호해 준다는 것이야. 선의 무과실이야. 그러나 제3자는 직접 거짓말을 들었어. 건너뛰어서 들었어. 그러므로 제3자를 보호해 줄 때에는 제3자는 건너뛰었지? 그러니까 선의이면 된다 그 말이에요. 따라서 제3자가 선의이고 과실이 있어도 문제가 돼, 안 돼? 그리고 이 사람도 보호된다 그 말이에요.
상대방은 선의이고 무과실이어야 되지만 제3자는 선의이기만 하면 돼. 제3자는. 이해 가셨냐고? 그러니까 제3자는 제3자가 알 수 있었을 경우에도 보호돼 안 돼? 되지, 이 사람은. 제3자가 알 수 있을 경우에도 보호돼. 상대방이 알 수 있을 경우에는 보호되지 않는다. 이해 가셨냐고? 자, 그러면 이거 써놓고.